전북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전북만의 특례 조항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특례란 말 그대로 실정법이 있지만 전북에만 예외적으로 적용하는 규정을 일컫습니다.
먼저 정비된 제주와 강원의 특례와 유사한 부분도 많지만 전북만의 차별화된 특례들도 상당수 눈에 띕니다. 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전북특별법의 특례 조항은 모두 131개. 특히 각 분야별 산업을 육성하는 데 핵심 조항이 집중됐습니다. 크게 첨단과학기술단지, 연구산업진흥단지, 농생명지구, 문화산업진흥지구 등 지구특구단지로 붙인 이름만 14개입니다. 이처럼 여러 지역 특구와 단지를 만든 건 도내 14개 시군의 고른 발전을 모색하기 위함이라는 설명입니다.
지구단위 특구가 우리 전북 14개 시군에 빠짐없이 골고루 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14개 시군이 정말 제대로 된 균형 발전을 일으키는데 또 다른 큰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각 특지구 단지로 지정되면 특례에 따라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권한 일체가 도지사에게 일임됩니다. 건축 등 사업행위가 엄격히 제한된 절대농지와 도립공원을 변경, 해제할 수 있는 권한 모두 도지사가 갖게 됩니다. 사업 추진을 위한 환경영향평가 역시 정부가 아닌 전라북도가 직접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기존 토지 용도를 변경하거나 규제를 해제해가며 수많은 특구를 조성하려는 이유는 전북도가 앞으로 1,500여 개의 기업들을 도내에 유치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기업에 분양할 토지 3천만여 제곱미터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자칫 환경을 무시한 난개발을 부추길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도립공원, 국립공원에 대한 난개발, 그리고 예를 들어 케이블카, 그다음에 산악열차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법안이기 때문에 도지사가 이거를 진짜 마음을 먹으면 심각한 난개발 우려됩니다.
한편 농생명지구와 새만금 등 인력이 부족한 산업단지 경우 외국인의 체류 절차를 단순화하고 체류 기간을 늘리는 특례도 통과됐습니다. 사실상 외국인의 무제한 입국과 체류도 가능해진 겁니다. 지역의 특화 사업 추진에 발목을 잡아온 각종 규제를 해제하기 위한 특례는 이제 상당수 정비된 상황. 하지만 해당 특례들이 무분별한 외국인 입국과 난개발 우려를 내포하는 양날의 검이라는 점에 비추어 전라북도의 면밀한 대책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혜진입니다.